포식자.
인베 가볼까?
영혼에 각인된 나를
아, 나 인베 간다. 미드로 갈게.
오케이.
성장시켰지. 상처가 후회도 말이야.
포식자를 들었네.
위쪽 공기가 달콤할 때도 있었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역겨울 뿐이지.
릉 뭐야?
타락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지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맞짱 떠, 맞짱 떠? 맞짱 떠?
현장에 내보낸 거야?
어, 씨발, 내가, 아, 뒤집 뻔했다, 렉 걸려.
퍼스트 블러드.
아, 나, 나, 나 미리 걸렸어.
뜰래? 뜰래? 씨. 맞짱 뜰래? 씨.
미리 걸리지 않았어, 방금?
나, 나, 나 여기서 렉 걸렸어.
어찌, 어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언제 좀 달았네. 아, 얘, 얘도 정법할 거야.
폭망이 날 해방할 수 있지만 난 불쌍해.
아까처럼 한 번대에 살짝,
두도란. 베이가.
날개에 스치는 바람결.
이거 베이가 자주 와도 되겠다.
이미 잊은 지 오래.
궁 배우거나 뭐 하다. 실드로 다 까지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당당히 맞서라!
아직 이 정도면 개이득이다. 오케이. 그분 힐 썼지? 그렇게. 어, 풀은 안 쓴 것 같은데?
대지의 고통은 곧 네 고통이다! 견뎌라!
용진이 조심해.
해볼게.
내 정의는 내가 만들어.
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어둠은
하나 좀, 하나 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축복이니.
여기 베이가. 여기 베이가 한다.
나이스. 여기 다 땄어.
이 전장에는 온갖 감정이 뒤섞여 있다니까.
뭐야, 진짜 이거 시키네? 제가 피 다 뺐어.
데마시아는 학습 능력이
아, 라인 내가 밀 걸 그랬나? 쏘리, 쏘리. 블리베 이 새끼 정글도 다 죽었는데? 아, 아니구나.
고통을 알려주지.
아, 사람이 죽었구나. 동기야, 와드 한 번 하면 좋아.
살아있음을 즐겨라.
블베 집 갔다? 지금 집 갔어.
오케이. 베이가. 베이가. 아, 속바컷?
나 그냥 용 칠게. 오케이.
속바컷? 속바컷.
날 빚어준 이 땅, 빈틈까지 모두 품으리.
어딜 갈라고.
인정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뭐야. 응. 어, 자연이 텔 되면, 어, 자연이 텔, 토마보다 빨리 털어.
아니, 귀환하자마자 바로 줬어.
나이스, 좋다.
자,
걔, 걔도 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베이가도 왔어? 베이가야.
싸울만해, 싸울만해. 나 지평선 저거 있어, 상관없어.
고통이
싸워, 싸워, 싸워.
영준이 궁 되냐? 아, 궁 없냐?
싸워, 싸워.
아, 궁 쓰면 쟤 잡는 건데.
쭉쭉 싸워. 나 빼자. 여기 있어, 베이가. 이 근처에. 올라왔네.
자, 베, 쟤 베이가 스펠 모르지?
실수가 우리를 빚어내지.
스펠 저거 텔만 뺐어, 텔만. 점멸 있어. 텔만 뺐어.
그냥 따봐, 잡아볼래?
잠깐만. 와도 돼.
아, 너무 멀다.
다, 다음 웨이브에 와.
그래서,
얘 적극적이거든.
블루 먹고 갈게. 아, 와드 박았네. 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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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살 사람만 살아, 살 사람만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그냥 계속 bottom 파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걔 쉴드 안 쓰지? 아니, 그, 결계.
음. 써도 돼. 내 플래시도 있으니까 와도 돼.
아니, 아니, 그 결계 쓰고 들어가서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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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뭐 있다. 레드 가자, 이거. 레드 와볼래?
어, 가고 있어, 가고.
바드, 바드 볼베 있어.
학살 중입니다.
잡자. 못 잡나? 이거 지평선 쓴다, 이거. 레드 있지?
어이, 진짜 뺏길 뻔했네. 어, 레드 먹었어. 유튜브는 노궁.
볼베 노궁 노점멸?
오케이.
얘기해주면 돼.
불배 노궁 노전면. 유튜브는 노궁.
아, 베이가 저 새끼 후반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? 안 싸우네.
어, 절대 안 싸우고 계속 뽕무니만 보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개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당연히 여유 되면 여기 와드 한 번만.
음, 나 집 갔다 오고.
먹고 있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피망 사올게.
그러면 그냥 집, 아, 돈 뭐 없으면 가지 마. 안 가도 돼.
있어, 있어, 있어. 충분해.
지금 먹고 있을 수도 있거든?
두 발로 걸으면 이 가장 작은
아, 바, bottom이네.
베이가 집.
균열까지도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서 바다 안 보이면 약간 사려야 돼. 저 벽 타고 와가지고. 자, 이거, 나 이거 먹으면 이득이야.
못 박힌 가슴에도 심장은 뛴다.
내 라인 계속 밀어올 테니까 이드 볼 수 있는 거 다 봐도 될 것 같아. 베이가 집에서 오고 있어. 바드 집.
네.
용, 용 삼십 초. 나 이쪽에다 와드 박을게, 용 쪽. 안쪽에다가. 아니, 나 얘도 막게.
더 멀리 볼 수 있을 아주 예전에 배신을 당한 적이
저 와드 있네.
어,
핑와 있고.
네, 베이가 아직 풀 있지.
음, 풀 있어. 나랑 거리를 아예 안 줄라 그래.
우린
중후반 가면 까다롭긴 해.
역사가 되었고 날개가 되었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, 욕 먹으면 돼, 욕 먹으면 돼. 형이 용, 용 와줄 수 있어? 잘, 잘.
나는 갈게.
내 그림자는 엄니의 빛을 집어삼키지.
용 먹자, 용 빨리 먹자.
빨리 먹어야 돼. 바드랑 같이 내려올 거야.
먹어야 돼, 딜, 딜, 딜 좀.
이거 싸먹힐 수도 있겠다.
빼자, 빼자, 빼자. 싸울 거야?
뒤에 배, 뒤, 뒤에 봐야 돼. 드레이븐 있다, 드레이븐.
나 좀 봐줘, 나 좀 봐줘. 나 한 번만. 아, 노궁이야, 노궁, 노궁, 노플, 노궁, 둘 다 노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내 형이 지킬라.
아, 아깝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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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못 봤어. 드레, 드레이븐이 활기치고 있어.
스펠 있어가지고, 점화 걸어야 돼.
이제 이거 베이가만 킬 안 주면은 이거 나 캐리 가능하거든? 나랑 나랑.
노플. 얘가 풀 뺐어. 얘 노플. <clears throat>
난 더한 것도 견뎠어.
아, 이거 top에다 궁 쓰고 잡고 싶은데 궁 없다.
밑으로 빼봐, 나 밑으로 빼봐, 나 가는 중. 천천히, 천천히. 좋다, 좋다.
이 결점은 내
나이스. 밀자, 밀자, 밀자. 밀자, 밀자. 그거 있지.
운명에 맡긴다고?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해.
그냥 top에서 이득 볼게. 좀만 봤던 사라져.
여기, 여기 바드. 베이가 안 보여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베이가 이거 윗동선 탄, 탄 거야 이거. 집 못 가 쟤. 풀피라서 집 못 가. 베이가 무조건 위야.
이라고?
어, 위, 위, 위 그냥 맴돌고 있을 거야 아마. 집 가거나 위에 맴, 위 맴돌고 있어.
그게 바로
bottom이다, bottom이야, bottom, bottom. Bottom이야, bottom, bottom 조심.
이거 얘 베이가 피 없거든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궁 한번 진입했다가 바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냥 나, 그냥 나, 그냥 나.
그, 돈 먹자, 돈 먹자, 돈 먹자, 돈 먹자.
밀자, 밀자. 누구 오면 너 빼, 그냥. 내가 궁 걸게.
됐어, 여기까지만 먹자.
한 걸음 한 걸음 내 운명은 내가 만들어.
응, 오케이, 오케이.
자연이가 top으로 텔 타면 돼, 집 갔다가. 아, 집 안 갈 거면 그냥,
라인 밀고, 잠깐만.
어? 컵을 먹었으니까.
라인 밀고 나 이거 bottom 쪽 볼게.
오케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볼베 계속 bottom 쪽 자주 파는 거 같아.
맞아, 맞아.
정의?
얘 베이가 노텔.
그 허술한 방어막 따위 내가 이겨.
나 노궁이 아니라 못 가죠.
베이가 텔 타자마자 피 반피 다 왔다. 여기 와드 하나 있었어.
적들의 감정이 느껴져. 두려운 건 당연해.
그냥 위에 조심해, 위에. 거기 위에 돌.
나처럼 고통받아라!
베이가 노텔.
아, 이제 처먹고 가야 돼. 어, 자연이 조심.
뭐야.
자연이 살 수 있어?
괜찮아, 괜찮아. 먹어, 먹어, 먹어. 나이스, 니코.
이게 바로 삼 대 일이다 개새끼.
이렇게 블랙실에다 몇 개 쓴 거야.
이거 깨고 레넥 잡으러 갈까?
아, 이거 깨, 깨기 힘들 수도 있겠다. 깼네, 깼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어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밑에 조심해.
원래 있는 거 아니었어요?
얘 노전멸
오케이, 가는 중, 가는 중. 그 돼, 잘하나?
이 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, 잡았어, 잡았어.
그림자는 생각보다 어두워.
바텀 라인 좋다. 바텀 그냥 먹으러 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용, 그 무리 아닌데 그냥 용 먹으면 돼, 우리. 아, 나, 나 혼자 먹을게, 그냥.
가슴에 못을 박는 건 언제나 사랑하는 사람이지.
어, 씨발, 됐다.
라인
막을 수 없습니다.
어,
전령 보자. 전령 갈래?
먹이다, 먹이. 전령, 전령 멀어.
내가 혼자 먹을게.
솔직히, 뭐다, 이 새끼. 뭐야, 저기, 좀 떴어.
기꺼이 내 날개를 잘라낼 테니.
멘붕했네. 베이가 새끼 존나 후반 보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씨에스만 존나 먹어.
베이가 상대법은 설명란에 있습니다. 안녕.